한 주간의 뜨거웠던 연예계 소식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전해드리는 2018년 1월 첫째 주 스타TV 주간뉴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18년도 첫 주에는 열애 소식과 더불어 결혼 소식이 전해져 연예계를 핑크빛으로 물들게 했는데요. 과연 어떤 소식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10위 MBC 라디오스타에서 김지우 씨의 화끈한 입담이 시청자들을 폭소케 했습니다. 김지우 씨는 남편인 레이먼 킴과의 열애부터 결혼 생활까지 모두 공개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워킹맘의 고충까지 속 시원하게 털어놨다고 합니다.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김지우 씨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뜨거운데요. 3일 방송된 MBC 라디오스타에서 배우 김지우 씨는 남편 레이먼 킴에 대한 일화를 공개했습니다. 이날 라디오스타에서 김지우 씨는 레이먼 킴에게 먼저 대시했던 사연을 말하며 내가 먼저 연락처를 물어봤다고 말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김지우는 레이먼 킴이 내 약속을 계속 지키지 않았다며 그에게 여러 번 만남을 갖자고 했던 당시의 상황을 털어놔 출연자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또한 MC들이 전 남친이 TV에 나오면 남편이 화를 낸다는 이야기에는 기사도 있고 제 이름에 연관 검색어로도 있어서 다 안다며 남편도 미스코리아와 사귀었다. 같이 죽자고 말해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한편 김지우 씨와 레이먼 킴은 지난 2013년 결혼해 슬하에 딸아이 한 명을 두고 있습니다. 9위 보이그룹 빅스의 인기가 뜨겁습니다. 특히 도원경 무대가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네요. 도원경의 부채춤에 한번 빠져보실까요? 보이그룹 빅스의 도원경이 뜨거운 화제를 낳고 있는데요. 오는 6일 방송되는 MBC 쇼 음악 중심에서 빅스가 도원경 무대를 선보일 것을 예고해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빅스는 지난해 진행된 2017 MBC 가요대제전에서 한국의 미가 물씬 풍기는 도원경 무대를 선보이며 연일 화제를 모았는데요. 빅스의 도원경 무대를 다시 한번 볼 수 있다는 소식에 대중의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5월에 발매된 도원경은 동양 판타지를 담은 앨범으로 발매 당시 빅스는 완벽한 퍼포먼스와 컨셉으로 화제를 모으며 동양의 미를 잘 담아냈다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차사들과 함께 지옥을 맛봐라. 영화 신과 함께가 관객수 1000만을 돌파하며 무서운 흥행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스펙타클한 액션과 탄탄한 스토리로 관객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하고 있는데요. 한국 영화의 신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하정우, 차태현 주연의 영화 신과 함께가 관객수 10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4일 영화 신과함께 배급사 롯데엔터테인먼트는 이날 0시를 기준으로 누적 관객수가 1000만 198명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영화로는 16번째 1000만 관객수 돌파 영화의 이름을 올린 신과 함께는 2017년 개봉작 중 택시 운전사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김용화 감독은 매일매일이 감사하고 놀랍다. 감사하다는 말 외엔 이 마음을 표현할 길이 없다. 많은 관객들과 소통하게 돼서 무엇보다 기쁘다. 2부도 잘 만들어 기대에 맞는 영화를 선보이겠다. 추운 날씨 영화를 통해 따뜻한 감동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란다며 영화를 찾은 관객들에게 뜨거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2018년 첫 1000만 영화의 반열에 오르며 흥행 신드롬을 이어가고 있는 신과함께 재와벌. 앞으로 얼마나 더 놀라운 신기록을 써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7위, 몸짱 이대우 김준희 커플의 결별 소식입니다. 16살의 나이차가 무색할 만큼 잘 어울리는 커플이었는데 안타깝네요. 소속사 측도 개인 사생활이라 확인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비록 남남이 되었지만 앞으로 더욱더 밝을 두 사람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방송인 김준희와 보디빌더 이대우가 열애의 막을 내렸는데요. 2일 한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지난해 7월 교제를 시작했던 연상연하 커플 김준희와 이대우가 헤어졌다고 전했습니다. 16살 나이 차이를 극복한 두 사람의 사랑은 열애를 인정했을 때부터 많은 주목을 받아왔는데요. 김준희 씨는 주변의 시선에 아랑곳하지도 않고 연하 남자친구를 자신의 첫사랑이라고 언급하며 애정을 드러낸 바가 있어 더욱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앞서 MBC 황금어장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김준희 씨는 연상보다는 연하남이 좋다며 연상들을 만지려고 하고 스킨십이 너무 자연스럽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김준희 씨는 연하남은 좋은데도 표현을 못하고 우물쭈물하면서 쑥스러워하는 순수한 모습이 정말 예쁘고 매력적이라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한편 김준희 씨는 지난해 10월 이대우 씨와의 결별설이 불거졌을 때와 같이 그녀의 인스타그램을 비공개 계정으로 전환시켰습니다. 6위, 일본 AV계의 스타 아오리 소라가 결혼 소식을 알렸습니다. 과거 배우 하정우 씨가 이상형이라고 밝혔는데요. 아오리 소라가 점찍은 남자는 과연 하정우 스타일일까요? 아오이 소라가 SNS를 통해 결혼 발표를 했습니다. 아오이 소라는 결혼하고 싶었고 아이를 갖고 싶었고 내 가정을 갖고 싶었다며 잘생기지도 않고 돈이 있는 사람도 아니지만 내 과거의 일을 받아들여줬다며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또한 아오이 소라는 자신이 과거 성인 배우로 활동한 부분에 대해 예전의 일을 후회하진 않지만 엄중한 문제라는 것은 안다. 만약 결혼하면 이 문제를 받아들여줘야 하는 사람이어야 했기 때문에 그는 정말 대단하다며 남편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결혼 소식을 직접 전한 아오이 소라는 과거 이상형을 배우 하정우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아오이 소라는 왜 아직 결혼하지 않는 거냐는 팬들의 질문에 백마탄 왕자가 나타나면 언제든지 좋다고 답변했습니다. 이에 또 다른 팬은 하정우 사진과 함께 이 사람이 당신의 왕자냐? 라고 묻자 아오이 소라는 꺄! 야심한 밤에 숨이 멎을 뻔했어요! 라며 그렇다. 그는 나의 왕자님이다 라고 답했습니다. 앞서 아오이 소라는 자신의 SNS를 통해 하정우의 기사와 영화 정보를 게재하며 하정우 씨의 팬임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5위, 엠블랙의 멤버 지오 씨와 뮤지컬 배우 최예슬 씨가 열애를 인정했습니다. 지오 씨는 남자답게 자신의 SNS를 통해 열애 소식을 공개하며 거침없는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역시 남자는 박력이죠. 예쁜 사랑하시길 기원합니다. 그룹 엠블랙 멤버 지오와 배우 최예슬이 열애를 인정했습니다. 지난 2일 지오는 자신의 SNS를 통해 앞서 불거진 최예슬 씨와의 열애설을 인정하며 최예슬과 진지한 만남을 가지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이날 지오는 열애를 자신이 먼저 밝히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을 표하면서도 최예슬을 향한 남다른 애정을 발산하며 나는 정말 행복하다고 말했습니다. 외로운 연예계 활동에서 서로를 다독이며 애정을 쌓아온 지오와 최예슬 커플. 7살 나이차를 극복하고 사랑에 빠진 두 사람의 만남을 응원하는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4위, 또 다른 아이돌 배우 커플 이준 씨와 정소민 씨의 열애 소식입니다. 과거 함께 출연했던 드라마를 통한 인연으로 연인까지 발전한 두 사람. 정소민 씨는 군인 신분인 이준 씨에게 면회를 가겠다고 약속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배우 정소민과 이준 씨가 새해 첫날부터 호소식을 전했습니다. 한 매체는 1일 작품에서 사랑을 고백한 이준과 정소민이 현실에서도 사랑을 나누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KBS 아버지가 이상해에서 남다른 케미를 발산하며 호응을 모은 두 사람은 지난해 10월 교제를 시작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 이준 씨는 군인이라 이번 두 사람의 열애가 더욱 화제가 되는 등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특히 열애 소식이 보도되기 전 정소민 씨는 군대 면회를 간다고 한 인터뷰에서 밝히며 그에 대한 애정을 드러낸 바 있는데요. 지난해 12월 한 매체와 인터뷰에서는 이준이 최근 1등 훈련병으로 뽑혔고 사단장 표창을 받았다는 기사를 읽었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아직 이준과 같이 출연했던 드라마 배우들의 단체 채팅방이 있다. 언제 한번 시간을 맞춰서 갈 수 있을 것 같다며 면회를 가겠다고 약속해서 꼭 가야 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두 사람의 열애 소식에 대중들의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3위, 걸그룹 EXID 멤버 솔지 씨가 오는 8일 안와감압술을 시행한다고 합니다. 그동안 솔지 씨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 확진을 받고 활동을 중단했었는데요. 지난해 11월에는 건강이 많이 호전되자 EXID 네 번째 미니 앨범 녹음과 재킷 촬영을 하기도 했지만 건강 악화 우려로 활동에는 불참했습니다. 하루빨리 완쾌된 그녀의 모습 기다리고 있을게요. 솔지 씨, 힘내세요. 걸그룹 EXID의 솔지 씨가 갑상선으로 인한 안와감압술을 받는다고 전해졌습니다. 4일 오전 소속사 바나나 컬처 엔터테인먼트 측은 솔지가 오는 8일 안와감압술을 받는다며 7일에 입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복귀 시기는 수술 후 경과를 보고 결정할 것이라고 덧붙였는데요. 앞서 솔지 씨는 지난 2016년 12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진단받고 활동을 중단한 바 있었는데요. 솔지 씨가 받게 되는 안와감압술은 갑상선 기능 이상이 있을 때에 동반할 수 있는 안과 질환인데요. 갑상선 암병증을 치료하는 수술로 안와 내 지방 조직을 제거해 공간을 넓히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2위, 연예 매체 디스패치에서 지드래곤과 이주연의 열애 소식을 터뜨렸습니다. 작년에도 두 사람의 열애설이 불거졌었는데요. 양측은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사랑하는 게 죄인가요? 다른 연예인 커플처럼 당당하고 속 시원하게 밝혀주면 좋겠네요. 빅뱅의 멤버 지드래곤과 애프터스쿨 전 멤버 이주연이 연애 스캔들에 휩싸였습니다. 1일 연애 전문 매체 디스패치는 지드래곤과 이주연의 데이트 현장을 포착해 보도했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지드래곤과 이주연은 서로의 집으로 오가며 데이트를 즐겼고 제주도에 있는 지드래곤의 별장에서 3박 4일 동안 머물기도 했다고 전했습니다. 지드래곤과 이주연의 스캔들 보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그간 온라인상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를 짐작케 하는 각종 추측과 증거 사진들이 잇따랐습니다. 실제로 지난 11월에 열애설이 보도되기도 했으나 양측은 사실무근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일각에서는 지드래곤과 이주연의 열애가 공식화될 경우 지드래곤이 올해 군입대를 앞두고 있는 만큼 태양, 민효린 커플처럼 결혼식을 먼저 올릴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애프터스쿨 정아가 최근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에 이어 품절녀 대열에 합류할 것 같은 지인으로 이주연을 지목하기도 했습니다. 빅뱅의 멤버 태양 씨와 배우 민효린 씨가 오는 2월 3일 비공개로 결혼식을 올린다고 합니다. 태양 씨가 군입대를 얼마 앞두지 않아서 신혼여행은 가지 않는다고 밝혔는데요. 군입대가 점점 다가오는 상황에서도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된 태양 씨, 정말 축하드립니다. 두 사람의 앞날에 행복만 가득하길 기원할게요.
가수 태양과 배우 민효린이 결혼 날짜를 확정지었습니다. 양측 소속사 측은 4일 오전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배우 민효린과 빅뱅 태양의 예식일을 2월 3일 토요일로 확정지었다. 모처의 교회에서 가족, 친지, 지인들과 결혼식을 올린 뒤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지인들과 피로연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신혼여행은 태양이 현재 입대를 앞두고 있는 관계로 예정되어 있지 않다고 밝힌 뒤 교회 결혼식과 피로연은 모두 비공개로 진행되오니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린다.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새 출발을 앞둔 두 사람에게 앞으로도 많은 격려와 축복을 당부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 두 사람은 2014년 뮤직비디오 촬영을 통해 인연을 맺은 후 2015년 5월 공개 연인이 됐는데요. 태양은 지난해 8월 기자간담회에서 민효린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표현하며 음악에 있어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 가장 큰 영감을 주는 사람이라며 애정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뜨거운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스타TV 최혜진이었습니다.